비전 평 Q 평 Q 비전 평 Q 평 Q 평. 개빨리 돌긴 한다 비전. 비전 개빨리 돌긴 해. 비전! 비전! <laughs> 미친은. 아니 이거 좋은데? 뭐야? 아니 <laughs> 한쪽은 벨베스 서포트, 한쪽은 애니비아 서포트 이러고 있네. 어디까지 들어가니? 벨베스 사기다. 와, 이거 앞으로 들어갔는데 저렇게 나올 수 있네. 무리해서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아주 유유히 알아서 빠져나오네요. 애니비아 서포트 왜 이렇게 귀찮지? 상대하기? 뭐지? 아, 최대한 때려볼라 했는데 애니비아가 평타거리를 안 준 거에 좀 잘했네요 이건. R이라도 빼고 나오자 이러다가 오히려 꼬였어. R 빼려다가 죽을 뻔했어. 점화라도 걸고 죽지. 나이스! 이때 쓸라고? 아니 이때 쓸라고 한 거라고? 개쩌는데 이러면? 나이스! 벨베스가 점화 있는 걸 몰라 상대가. 아니 벨베스가 아니라 저 탈론 뭐야? 타전 가지도 못하고 가기 전에 죽었는데? 그냥? 잘 가라. W 비전평 넣는 거 보셨죠? 매우 거의 빛의 속도로 넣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조합이 왜 이래? 벨베스 서폿에 탑바루스. 지들 하고 싶은 거 하는구나 그냥 이제 롤은. 아이 정확하네 벨베스. 와 개사기챔. 아니 베인을 근데 왜 한 거야? 베인은 선 넘은 거야 진짜. 어? 아하! 이즈리얼 미쳤다! 방금 쾌감 어땠어 얘들아? 와 구르기 예측 진짜 좋고. 여기다! 임마! 여기! 아 구르기 씨. 구르기 딱 돌았네. 아 나 근데 하나만 더 먹으면 6렙인데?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뒤로 빼요. 미니언 이렇게 미니언 피 까놓고 뒤로 빼요. 저 5렙이잖아요. 그래서 부시에 숨어. 그럼 이제 6렙 찍혀. 그 다음에 여기 쏴! <laughs> 이런 몰라! 6렙 찍힌지 몰라! <laughs> 이게 정보전이다. 자 패시브 쌓아주다가 패시브 다 쌓으면 W 맞추고 앞비전. 뭉쳤는데요 베인? 아 이 건방진 놈이 뭉켜서 아주 신나버렸네 베인. 부시에 숨어서 궁. 헛! <laughs> 부시에서 숨어서 쏘면 모르는 거냐 그냥? 모를만 하긴 한데. 알 있다.
스웨인을 상대해야겠군요. 재밌겠는데. 스웨인 상대 점멸 있나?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벨베스. 오! 살았! 엄마! 이걸 맞으면 안 돼! 어린이즈! 어? 나이스. 잠깐만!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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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아씨! 베인을 못 봤다. 어? 하면서 잡은 다음에 아, 베인 못 봤네. 아, 스웨인한테 모든 집중력을 다 썼어요. 오랜만에 나보리 가볼까? 갑자기 나보리 가고 싶네. 나보리 Q로 적 때려도 쿨 타임 줄잖아 이즈리얼. 그럼 Q 맞췄을 때 저 쿨 타임 감소와 나보리를 쳤을 때 저 평타의 쿨 타임 감소가 같이 적용되면 미쳤다 이건. 벨베스가 빠르니까 어차피 안 물릴 거거든요. 물렸네요? <laughs> 빠르니까 안 물릴 거거든요 하자마자 물리는 거는 조금 너무한데? 그러면 좋니 이걸? 탈로나? 야 탈로나 너 빨리 왜 안 갔어? 네? 지금 뭐해? 변신이다! 잡았다. <laughs> 변신이 가장 약할 때야. 변신할 때를 노려. 아니 근데 이게 나보리가 겁나 싸. 2650원인데? 아 근데 나보리 진짜 원래 나보리 이제 있었던 거 알잖아요 님들. 오랜만에 가보자. 일단 치명타 25%가 너무 짜치긴 하는데 공격속도 40%도 너무 짜치긴 하는데 <laughs> 그냥 이거 깨달음 보고 가는 거긴 해. 이동속도랑 깨달음이 너무 사기니까 깨달아 보자고. 깨달음으로 비전이랑 다른 스킬 쿨 다 빨리 돌리면 충분히 1인 캐리 가능하다. 자, 비전 진짜 개빨리 돌 것 같거든요. 지금 공속 미쳤어요 이즈리얼. 공속 미쳤죠 지금? 패시브가 안 터져도 패시브가 터진 급이에요 지금. 제가 인파이팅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지금 나보리가 나와서. 공속이랑 이 치명타랑. 자, 앞비전 받고? 맛있다. 아, 막타 내 건데. 아, 까비. 자, top으로 갈게요. 일단 비전이 굉장히 자, 비전 쓴다? 비전! 평, Q, 평. 돌았어, 비전. 비전 돌았어. 비전, 평, Q, 평. 비전 돌아요. 자, 일단 근데 질은 조금 약한 부분은 있어. 왜냐면 공속이랑 치명타랑 스킬 쿨 타임 감소를 내린 느낌이죠. 네, 공격력 대신. 근데 일단 공속은 빨라. 럭키 치명타를 기대할 수 있어. <laughs> 비전! 평, Q, 평, Q. 비전, 평, Q, 평, Q, 평. 개빨리 돌긴 한다, 비전. 지금 비전 돌리는 속도 보이죠? 비전 개빨리 돌긴 해. 거의 비전 마법사야. 이러면 확실히 비전을 딜링용으로 쓰긴 해야 되겠다. 어차피 다시 도니까 폭딜을 넣어서 빨리 비전 쿨 타임을 돌려서 뒤로 쓴다는 마인드. 치명타 터질 때 손맛이 좋아. <laughs> 이즈리얼도 치명타 터질 때 또 손맛이 not bad거든요. 아, 비전.
비전! 비전! <laughs> 미친놈. 아니 이거 좋은데? 확실히 근데 3코어로 갈 템은 아니야. 내가 딱 말해줄게 얘들아. 잘 컸을 때 4코어로 가라. 잘 컸을 때 4코어로 가면 이거 쓸만하다. <laughs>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라는 거를 알려주는 템트리죠. 평타를 아주 잘 섞어야 돼요. 나보리가 근데 좀 맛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멋있어. 이 전투 장면이 아주 멋있어요. 현란해. 멋있는 게 제일 먼저야 얘들아. 오케이? 간지나잖아. 단지 one tool은 아니야. 근데 실용성도 어느 정도는 있어. 근데 3코어로 가면 딜이 안 나올 것 같아. 3코어로 딜을 다 챙기고 개인 저격! 굴르기 인정할게. 스웨인 궁 빠지면 합시다. 피했죠? 무빙으로. 앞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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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비전! <laughs> 무한으로 따라가줄게. <laughs> 어떻게 막을 거야? 비전 비전! 계속 비전 써 그냥. GG. 19kill 해버렸다. 딜량 좋았다. 37,000 딜. 나보리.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재밌긴 하네요.